롯데자이언츠는 이천이십사 스프링캠프를 이월 일일부터 삼월 오일까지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팀은 괌에서의 첫 캠프에서 주로 체력과 기술 훈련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그 후 오키나와에서는 지바롯데와 kbo 리그 팀과 총 여섯 차례의 연습 경기를 치러 일 승 오 패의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번 스프링캠프에서 MVP는 야수로 고승민 선수와 투수로 최이준 선수가 선정되었으며
코칭 스태프가 뽑은 기량 발전상은 서동욱 선수에게 돌아갔습니다. 김태형 감독은 매우 만족스러운 스프링 캠프였습니다.
선수들이 하고자 하는 의지를 느낄 수 있었고 부상자 없이 마무리할 수 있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라며 이제는
시범 경기에 진입하며 구상을 완료하고 시즌을 성공적으로 치를 것입니다. 고 밝혔습니다.
야수 MVP는 고승민 선수는 스프링캠프 동안의 성과 때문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더 열심히 노력했기 때문에 MVP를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시범 경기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 팬들과 함께 즐거운 시즌을 만들겠습니다. 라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투수 MVP는 최이준 선수는 길게 느껴졌던 스프링캠프 기간이었습니다. 많은 것을 배워 MVP를 받게 된 것 같습니다.
시즌 준비를 완료해 투수 전체가 좋은 모습을 보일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기량발전상 수상자인 포수 서동욱 선수는 선배들의 지도가 큰 도움이 되었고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격려로 받아들였습니다.
앞으로 그라운드에서 최고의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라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선수들은 오일 오후에 귀국하고 육 일에는 하루 쉰 뒤 칠 일부터 사직구장에서 훈련을
다시 시작할 예정입니다.
미국 메이저리그 디펜딩 챔피언 텍사스 레인저스의 스프링캠프가 서프라이즈 스타디움에서 펼쳐졌다. 파란 유니폼을 흠뻑 차려입은
기쁜 표정의 인물이 있었다. 바람의 아들 전설 이종범.
그는 왜 특별한 연결이 없는 텍사스 유니폼을 입고 그라운드를 돌아다니고 있는 것일까? 이종범은 전 엘지 트윈스 코치로 지난 시즌 엘지가 이십구 년 만에 차지한 우승에 기여했다.
일루 베이스 코치로 활약했지만 결코 미련을 남기지 않고 사표를 내면서 야구 선수에서 벗어나 정후 아빠로의 삶을 선택했다.
그의 아들, 바람의 손자 이정후는 메이저리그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 육 년 총 일억 천삼백만 달러의 대박 계약을 맺었다.
야구 실력이 얼마나 뛰어나든 새로운 무대에 나서는 것은 어린 이정후에게 어려운 도전이었다.
이전 코치는 아들을 지원하면서도 야구에 대한 열정이 식을 느는 것이 없었다. 그래서 미국에서 더 큰 세계를 경험하고 싶어졌고
메이저리그 구단 지도자 연수를 받게 된 것이었다. 이 결심을 내린 그는 실행에 옮겼다.
샌프란시스코 스프링캠프가 피닉스 인근에서 펼쳐질 때 그는 다른 팀들을 찾아다녔다. 사실
편한 길이라면 간단히 샌프란시스코에 가서 연수를 받는 것도 가능했다. 그러나 이전 코치는 거절할 수 없는 제안이 왔을 때도 아들의
팀에서 활동하고 싶지 않다는 한 가지 조건을 내세웠다. 이전 코치는 말했다.
아들에게 부담을 주기 싫어서이다. 그래서 인근 메이저 구단에 직접 이력서를 보내고
행운이 텍사스 구단에서 찾아줬다며 자신의 연수 배경을 설명했다. 이제는 텍사스 마이너리그 선수들의 훈련을 감독하고
선수들에게 조언을 제공하고 있다. 메이저리그 훈련을 자유롭게 관람할 수도 있다.
최근에는 브루스 보치 감독의 배려 아래 샌프란시스코의 원정 시범 경기를 더그아웃에서 지켜봤다. 아들 앞에서 야구 선수로서의 감격을 느낀 그는 말한다.
아들이 멋진 안타를 친 것을 알 때 아버지로서 정말 특별한 순간이었다.
그러나 바쁜 일정이다. 아들과 함께 사는 스코츠데일 집에서 서프라이즈 스타디움까지 차로 오십 분이 소요된다.
메이저 캠프는 아침 일곱 시에 시작되어 이전에 출근 준비를 해야 한다.
그러나 피곤한 줄 모르는 천상의 야구인. 그라운드에 서서 유니폼을 입는 것만으로도 행복을 느낀다.
이전 코치는 정말 행복하다. 새로운 야구를 배우고 경험하는 것이 큰 즐거움이다.
여기 캠프에는 백 명이 넘는 선수들이 있다. 그들이 가진 재능이 정말 대단하다.
선수들이 어떻게 키워지는지 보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된다고 말했다. 이번 겨울에는 고향팀 기아 타이거즈 감독으로 오를 것으로 예상되었던 이전 코치.
그러나 이름만 언급되고 면접 기회도 주어지지 않았다. 코치, 이군 감독.
해설위원 등의 경험을 쌓아온 그도 실망은 피할 수 없었다. 하지만 지금은 다시 그라운드에서 마음을 다잡고 있다.
이전 코치는 말한다. 미래에는 감독이든 코치든
어떤 위치로 돌아가게 될지 알 수 없다. 그날을 위해 최선을 다해 준비할 것이다.
미국 야구가 모두 좋은 것은 아니지만 kbo 리그에 도입될 수 있는 새로운 아이디어도 있다며.
히 발견할 것이다. 코치 감독의 리더십은 나에게 큰 기회가 될 것이라고 강조했다.